안녕하세요, 박축공입니다. 최근 교통사고로 안타깝게 세상을 떠난 리버풀의 디오고 조타 선수를 기리는 리버풀 구단의 특별한 추모 방식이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조타는 불과 이 주 전에 결혼식을 올렸고 작년 십일월에 딸까지 얻은 터라 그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은 축구계에 더욱 큰 충격과 슬픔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리버풀 구단은 조타를 추억하기 위해 그의 등번호였던 이십 번을 영구 결번으로 지정했습니다. 리버풀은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 우승은 팀의 프리미어리그 스무 번째 트로피다. 조타의 등번호 이십 번은 영구 결번이 될 것이다 라고 발표하면서 그의 죽음을 통해 얻은 리그 우승을 고인에게 헌정하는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리버풀의 추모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포르투갈 매체 헤르코드에 따르면 리버풀은 조타의 죽음에 대해 단순한 애도를 넘어서 남은 계약 기간 이 년에 대한 연봉을 유족에게 지급하기로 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는 고인을 향한 구단의 깊은 애도와 유족에 대한 배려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결정입니다. 조타는 리버풀에서 주급 십사만 파운드, 약 이억 육천만 원 정도를 받았습니다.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칠 년까지였는데요. 이에 리버풀은 조타의 유가족들에게 이 년치 연봉 약 이백사십억 정도를 전액 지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리버풀 입장에서는 조타가 사망했기 때문에 계약이 끝나서 이제 주지 않아도 되는 돈인데 조타의 가족들을 위해서 지급을 결정했습니다. 참 대단한 결정입니다. 조타는 지난 삼 일 스페인에서 형제 안드레 실바와 함께 운전 중 타이어 펑크로 차량이 도로를 이탈하는 사고로 사망했습니다. 차량은 전소됐고 이는 전세계 축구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리버풀은 안방 안필드에서 추모 공간을 마련하여 라이벌 에버튼 팬들을 포함해 수많은 팬들의 발걸음을 이끌었습니다. 팬들은 꽃, 유니폼, 머플러, 풍선, 깃발, 게임패드 등을 가져다 놓으면서 조타를 애도했습니다. 리버풀은 프리시즌 훈련 일정을 뒤로 미루고 조타를 애도하는 시간을 가지는 등 특별한 방법으로 고인을 가슴에 묻으며 그의 영원한 안식을 기리고 있습니다.